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제풀이 위주 공부라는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느덧 136회 시험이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직 합격자 발표의 충격에서 못 벗어나고 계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지 곰곰이 생각하고 선택과 집중을 할 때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시간은 늘 가고 있으며 결국은 내 자신이 공부를 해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몸이 무겁고 업무 때문에 피곤하고 가족과의 시간, 여러 가지 제약이 있지만 굳게 마음먹고 책상에 앉아야 합니다. 남은 기간 문제풀이 위주의 공부를 지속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시청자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